오늘은요 삼 호선 종합운동장역 앞에 나와 있습니다. 지금 건너편으로 레이카운티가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종합운동장역 사 번 출구죠. 길을 돌아서 한번 이쪽으로 가볼 텐데요. 감독님, 지금 여기 와 있는 곳이 이제 거제동이거든요.
네.
레이카운티는 혹시 한번 와보셨어요?
지나다녀 보기만 했어요.
아, 그럼 이렇게 현장을 또 걸어보는 건 또 처음이네요.
처음이고 요 길은 더더욱 걸어보기 처음이고요.
음, 완전 처음이고요.
네.
여기에 오늘 실내 하나 찍을 게 있어가지고 이제 이쪽 아파트 근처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 여기 딱 처음 와보니까 어떠세요?
네. 뒤에 일단 레이 카운티 있고, 그 다음에 예.
어, 레이카운티가 여기 있죠? 음.
그 다음에 여기 옆에 롯데도 보이고, 예.
아, 요거 롯데캐슬 피렌체죠.
예. 예. 그 다음에 지하철역 보이고,
네. 딱 한 가지 포인트가 있습니다. 여기 이 지역이 인기 많은 이유, 완전 평지라는 거예요.
예. 예, 예.
<laughs> 네, 그죠.
평지에 길이 넓고 좋아요. 예.
요 앞에 대로도 있고 거의 완전 평지거든요. 그래서 인기가 많은데, 근데 여기가 진짜로 인기 많은 이유가 사실 한 가지가 더 있어요.
뭐예요?
키워드가 있는데 그게 바로 남문초등학교입니다.
남문초등학교요?
예, 남문초등학교라고 혹시 들어보셨어요?
아니요.
요 사거리 기점으로 해서 이제 레이카운티 쪽은 오래된 주택들이 많이 밀집해 있는 곳이었거든요.
네.
그게 이제 재개발된 건데, 사실 이쪽에 메인스트림 레이카운티가 유명하긴 하지만 레이카운티 쪽이 메인 입지가 아니고 사실 우리가 지금 서 있는 여기가 메인 입지거든요. 여기 앞쪽으로 가면 이제 남문초등학교라고 있는데 거기가 학부모들 사이에서 인기가 굉장히 많은 곳이에요.
네. 어, 뭐 때문이죠?
왠지 알아요? 왜냐하면 주로 초등학교가 인기 많은 이유는 중학교 배정 때문에 그런 경우가 많은데, 여기 남문초등학교가 이제 남자아이들이 백 퍼센트 여명중학교로 가거든요.
네.
그 여명중학교가 또 공부를 잘 시켜요.
아.
사직동이나 거제동 이쪽이 학군이 또 유명하잖아요.
네.
그렇다 보니까 학원가도 많고 하긴 한데, 남문초등학교, 여명중학교, 그 다음에 동인고 아니면 뭐 사직고, 요 테크트리가 이제 제일 학부모들이 선호하는 테크트리거든요. 그것 때문에 남문초등학교가 그리 인기가 많습니다.
아. 아, 진짜요?
어, 중학교를 이제 남녀공학으로 안 보내고 여명중학교 남자 학교로 보내고 공부를 잘 시킨다는 거.
네. 음. 그러면 여기가 지금 레이 카운티는 들어왔지만 그 전에 대장 아파트는 어디였어요?
네. 그 전에 이쪽 근처에 대장 아파트는 아까 롯데캐슬 그 보시면은 여기 아까 종합운동장역 있잖아요.
네.
그 위에 요 솟았던 거 있잖아요. 바로 그냥 초역세권으로 붙어 있는 거.
네네.
거기가 롯데캐슬 피렌체거든요. 이제 전용 팔십사 타입 삼십 평대도 있긴 한데 근데 몇 개 없고요. 주력이 사십 평대, 오십 평대거든요. 그 부자 아파트예요.
아. 네.
거기가 근데 팔십사 타입도 옛날에 잘 나갈 때는 믿기 어렵겠지만 <laughs> 십억이 넘게 거래됐습니다.
<laughs>
<laughs> 어, 그만큼 그쪽, 이쪽에서 대장 아파트고, 저기가 또 인기가 많은 이유가 뭐냐면 바로 그 남문초등학교로 배정받기 때문에 어, 그래서 인기가 많았어요.
아. 네.
그리고 그 옆으로 보면 이제 그 유명한 현대 홈타운, 그건 들어보셨죠?
네. 네네.
현대 홈타운이 이제 일 차, 이 차가 있거든요.
네.
그것도 이제 뭐 법원 검찰청, 이 법조타운 중심으로 해서 인기가 굉장히 많은 아파트죠.
음.
상승장 때 엄청나게 올랐어요.
아, 진짜요?
예, 구축임에도 불구하고 엄청나게 가격도 많이 오르고, 신축 구축을 떠나서 학군지에 있다 보니까 수요도 빵빵하고요.
네.
아무튼 상승장 때는 소외받지 않고 쭉쭉쭉쭉 나가는, 네, 그런 아파트였다고 볼 수 있죠.
네.
그리고 원래 이제 여기가 메인이었거든요.
네.
나중에 저 건너편에 사직 롯데, 그 다음에 사직 쌍용, 그 다음에 요 건너편으로 보이는 사직 코오롱, 그 저게 이제 아시아드 코오롱이라고 해서 아롱이라고도 하던데, 요런 신축 아파트가 입주하면서 이제 이쪽에 신축 위주로 또 많이 가격이 상승하고 대장 아파트가 이제 저쪽으로 넘어갔죠.
네. 네.
그래서 현재 사직동 일대의 대장 아파트는 사실은 이제 사직 롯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사직 롯데캐슬은요, 뭐 여고초등학교 배정받고 어, 남문초등학교 배정은 아니지만 저쪽에 뭐 학원가, 그 다음에 완전 평지에다가 역세권 다 만족하고요.
아. 네.
신축에다가 너무 살기 좋은 곳이라서 가격이 안 무너지더라고요. 거의 뭐 지금도 십억 원짜리로 계속 거래되고 있고요. 예, 여전히 찾는 사람이 많습니다. 요 건너편으로 보시면 전부 다 뭐 미술학원, 태권도 학원, 전부 다 학원가잖아요.
어, 그러네요.
예, 학원가가 여기 쭉 모여 있고요. 그리고 여기 이쪽도 마찬가지였거든요. 요 건물하고 이쪽 라인도 다 마찬가지였잖아요.
네.
학원가, 그 다음에 금융, 의료 이런 것들이 잘 모여 있어요.
음.
또 보시면은
유흥 관련한 시설은 전혀 보이질 않네요.
그죠? 피씨방도 안 보인다는 거. 뭐 어디 찾아보면 있을 수는 있겠지만 유해시설 같은 건 찾아볼 수가 없죠.
네.
이제 여기 입지가 이제 조금 더 확장되고 넓어지면서 이제 레이카운티 같은 데도 재개발되고 그러면서 이제 저 신축에 대단지에 프리미엄이 있다 보니까 레이카운티도 엄청나게 인기가 많은 아파트가 된 거죠. 사실 레이카운티는 이제 언덕 끼고 있잖아요.
네.
뭐 신축이라서 좋긴 하죠. 사실은 그냥 입지 자체로만 보면 여기 완전 평지에 있는 여기가 입지가 가장 좋긴 해요. 네, 현대 홈타운 있는 쪽요.
네.
딱 여기 거닐어 보니까 아, 진짜 여기 살기 좋겠구나 이렇게 안 느껴지세요? 네.
저라면 그냥 입지만 놓고 보면 레이카운티보다는 현대홈타운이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입지만 놓고 보면 입지만 놓고 보면 그렇죠.
네. 네.
근데 이제 요즘에 워낙 신축이 인기가 많고 신축에서 누릴 수 있는 것들이 많잖아요.
아, 그렇죠.
예를 들어서 광활한 이 그 단지 조경이라든지 아니면 피트니스 센터, 골프 연습장 같은 그런 커뮤니티 시설 이런 것들을 또 무시 못 하거든요.
그렇죠.
그 레이카운티도 역시 입지가 좋아요. 이제 여기 입지를 베이스를 두고 확장된 곳이라서 어, 다 같이 이쪽 근처에 학원가도 누리고, 네, 상권도 같이 누리고, 그리고 레이카운티 자체에 그 상가도 있으니까요.
네.
레이카운티 상가는 진짜 와, 대단지 상가는 다르긴 다르대요.
아.
원래 신축 그 구분 상가들이 꽉 차는데 한참 걸리거든요.
네.
근데 거기는 이제 물론 안쪽은 뭐 다 안 찼을 건데 바깥쪽 도로 쪽만 보니까 뭐 완전 부동산으로만 꽉 채워진 게 아니고 뭐 커피숍하고 여러 가지 업종들로 많이 채워졌더라고요. 그걸 보면서 아, 참 대단하긴 대단하네 느꼈습니다. 이제 저 앞에 롯데캐슬 문주가 보이죠?
네.
저기가 이제 롯데캐슬 피렌체, 그리고 여기가 거제 홈타운 이 차, 그리고 안쪽이 일 차예요. 여기 거제 홈타운 이 차, 일 차가 이천이 년 정도에 지어졌고요.
네.
그리고 여기 뒤에 보시면 쌍용 스위타톰이 있거든요.
네.
여기도 이천 년대 초반에 지어졌어요. 거의 비슷할 때 지어졌는데요. 월드컵 할 때.
근데 여기가 인기가 진짜 많거든요. 살기가 좋아 놓으니까.
네.
근데 조금씩 다르긴 달라요. 일 차가 안쪽에 있는 거고 이 차가 바깥쪽에 있는 거거든요.
네네.
근데 이 차하고 그 다음에 요 뒤쪽에 있는 쌍용 스위타톰하고 거의 시세가 좀 비슷하고요.
음.
그 다음에 일 차가 조금 시세가 떨어져요. 이 차하고 쌍용 대비해서.
아무래도 그러겠네요, 아무래도.
예, 그 이유가 뭔지 아시겠어요?
안쪽으로 좀 들어가 있고, 그러니까 또 지하철역하고도 조금 거리가 이 차보다는 좀 되고.
음. 음. 아, 그죠.
네.
이런 것들이 다 가격에 또 영향을 미치는 거죠.
네.
확실히 이런 인프라는 같이 이용하더라도 그래도 이게 뭐 몇 걸음 차이 나겠노 싶거든요. 사실은 뭐 지하철 뭐 역세권인 거 다 마찬가지고 좀 걸으면 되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하긴 하는데, 근데 막상 또 살아보면은 그 몇 걸음이 아쉬워지거든요.
맞아요. 네, 맞아요.
<laughs> 그 몇 걸음이 아쉬워지는 게 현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차이가 나고요. 그리고 조금만 더 또 자세히 들여다보면 지하 주차장 같은 것도 좀 차이가 난다 하더라고요. 음, 이제 일 차는 지하 주차장하고 세대하고 이제 연결이 안 되고, 음, 뭐 이 차나 아니면 쌍용 같은 데는 지하 주차장에서 주차하고 나서 바로 엘리베이터 타고 세대까지 갈 수 있는,
아. 아. 아, 그리고 좀 차이가 크죠, 그것도.
예, 그런 차이도 있다 하더라고요. 그 차이도 사실 뭐 어떤 분들은 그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그게 무슨 뭐 살다 보면 뭐 한번 그 건너서 가면 되는 거지 이렇게 또 생각할 수 있잖아요.
네.
뭐 신혼부부가 산다, 뭐 신생아 아기를 어, 데리고 사는 가족들은 만약에 뭐 비가 올 때 이제 주차를 시켜놓고 우산을 쓰고 이렇게 건너서 갈 것이냐, 그 마트에서 장을 보고 왔는데 양손 가득 짐이 있는데 또 우산을 써야 될 것이냐, 아니면 우산을 쓰지 않고 바로 엘리베이터를 탈 수 있냐, 이런 부분들이 또 영향을 많이 미치는 거죠.
아, 그쵸, 그쵸. 저희 집이 지하 주차장이 그 외부로 통해서 나가야 되거든요.
음, 지하에 주차하고 일 층으로 올라가 가지고 이동해 가지고 타야 된다.
그렇죠. 지하 주차장에 엘리베이터 이렇게 연결돼 있는 아파트 이렇게 다른 사람 집 방문해 보잖아요.
네.
그 과장 못해서 신기할 정도예요.
네. 좋죠.
네.
네, 맞아요. 그 정도만 돼도 차이가 확 느껴지는데, 이제 요즘에 지어지는 신축 같은 데 가보면은 지하 주차장은 물론이고 커뮤니티 뭐 안에서 뭐 목욕탕도 있고 사우나도 있고 이래버리면 그걸 한번 맛보면 이제 벗어나지 못한다는 거죠.
그렇죠.
네. 오늘 그 실내를 보여드릴 수 있는 아파트가 바로 쌍용 스위타톰인데요. 이 단지 내부로 왔거든요. 이 단지 내부에는요, 이렇게 정겹죠. 지상 주차장.
<laughs>
<laughs> 지상 주차장하고 그 다음에 여기 어린이 놀이터도 안에 있고요. 뭐 백일 동, 백이 동 이런 거는 전부 다 남향을 끼고 보고 있고, 그리고 이쪽 동만 백삼 동만 지금 서향을 보고 있다, 그죠?
네.
지금 오후 시간인데 여기 일조량이 이렇게 나온 거 보니까 여기 서향이다, 그죠?
그러네요.
앞에 나무가 많이 자라갖고 나무가 막 한 오 층까지 올라와 있습니다.
네.
아파트 오래됐긴 했어도 그래도 살기는 좋아요.
네, 그래 보여요.
예, 그 놀이터 쪽 한번 가볼까요?
놀이터도 꽤 크네요. 네.
일단 애들이 많이 살잖아요.
네.
왜냐하면 여기가 진짜 입지가 좋다는 게 뭐냐면 남문초등학교가 바로 옆에 있고, 그 다음에 여명중학교도 도보로 갈 수 있거든요. 보통 초등학교는 조푸마 조푸마 하면서 도보로 가지만 중학교나 고등학교는 차 타고 가야 되는 경우 많거든요.
네.
근데 여기는 여명중까지도 도보로 갈 수 있다는 거. 그런 점에서 이게 현대 홈타운 대비해서 세대수는 딸리지만 시세는 안 딸리게 이렇게 갖고 가는 것 같아요.
아.
음, 아무래도 평지 라인에 역세권에 있고 초등학교, 중학교까지 도보로 가능하니까요. 일 층 세대는 완전 이게 진짜 숲이네요.
네.
<laughs> 장난 아니네요. 이게 완전 나무에 파묻혀 있네. 원래 이 신축으로 치면 이런데 석가산 빡 있잖아요.
그렇죠.
예, 남문초등학교 바로 옆에 있다 보니까 애기 교육시키고 학교 보내야 되는 학부모들한테는 아무래도 매력적인 입지로 다가올 수밖에 없죠. 놀이터 한 바퀴 돌고 이쪽으로 와보는데 단지 또 바로 앞에 학원 많죠.
네.
수학학원, 뭐 문 브레인, 태권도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리고 조금만 나가면은 이제 아시아드 경기장 그 근처로 해가지고 홈플러스 마트 있고요.
네.
예, 사직동에 웬만한 인프라들 다 누릴 수 있으니까. 그래서 사직동이 진짜 부산에서 내륙에서 대장을 먹을 만큼 입지가 좋다는 것 같아요.
음.
하, 이게 이거 한번 봐보세요. 이 아파트가 그래도 관리가 잘 되고 있다는 게 지하 주차장 들어갈 때 있잖아요.
예.
이거 많이 없거든요.
어, 맞아요.
도보로 가는 거.
예예.
그래서 맨날 이거 연석 밟고 가거든요. 그러다가 막 경비 아저씨한테 제지당하고 그러잖아요.
<laughs>
근데 여기는 하도 많이 드나드니까 그냥 아예 이걸 만들어 놓은 것 같네요.
그 이거 추가로 만든 것 같다.
맞죠?
네.
음, 추가로 만든 것 같아요.
연석도 페인트 칠도 좀 한번 했네요, 이게 보니까.
아, 맞네요.
응.
말끔하네. 지하 주차장 제한 높이가 이 점 삼 미터고요. 요즘 신축 아파트랑 거의 똑같네요. 이게 또 지하 주차장 있잖아요. 여기에 이게 왕복이거든요.
네.
왕복인데 중간에 막 이렇게 연석 같은 게 있으면 너무 힘들어요.
아, 그렇죠.
근데 <laughs> 이게 아무것도 없어 놓으니까 조금 더 드나들기가 편안하겠네요.
네.
자, 이제 여기가 지하 주차장이거든요. 지하 주차장 자체는 좀 어둡네. <laughs> 그리고 신축하고 그래도 비교를 하자면 조금 차이가 나는 게 이제 주차 폭 같은 거.
<laughs> 네.
주차 폭이 이제 요즘 아파트들은 광폭 주차라 해가지고 뭐 한 이 점 오 미터, 이 점 육 미터 폭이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는 지금 보니까 뭐 한 이 점 삼 미터? 네, 일반적인 폭이죠.
네.
네, 그렇다 보니까 뭐 문콕 걱정도 조금 해야 되고 하긴 한데, 그래도 뭐 바닥에 칠해 놓은 거나 아니면 이런 부분들이 되게 관리가 잘 되고 있는 모습이네요. 그죠?
기둥을 좀 잘 배치를 했어요.
어, 맞네.
네.
음, 사실 문콕 걱정하겠지만 또 이런 데는 문콕 걱정 안 해도 되잖아요.
네.
기둥을 끼고 있으면은 기둥이 옆에 이제 주차하는 차량은 기둥 쪽에 좀 바짝 붙여서 내면 그런 부분들은 또 서로서로 배려하면 괜찮으니까요. 이제 세대가 있는 엘리베이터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보니까 여기 출구 해가지고 백삼 동 삼사오 라인으로 있고, 아, 여기에 여기 출구 해가지고 계단이 있고요. 아, 그 다음에 여기가 이거를 누르고 들어가야 되네.
음, 열렸습니다. 네, 열리니까 바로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나오네요. 그래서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면 되겠습니다.
아, 한번 교체했네요.
엘리베이터도 음, 이, 이것만 봐도 알겠다, 그죠? 누르는 것만 봐도 한번 교체해가지고 되게 깔끔하네, 그죠? 자, 지하 주차장을 보고 다시 나왔는데요. 어, 아까하고 좀 다른 곳으로 나왔네. 아무튼 종합운동장역 일대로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아주 좋은 입지로 지금 평가하고 있는 네, 현대홈타운 근처, 그리고 쌍용 스위트홈 한번 보여드려 봤어요. 여기 시세는요, 팔십사 타입 서른 평대 기준으로 해서 이제 쌍용 스위트홈이 한 육억 중반대 정도, 육억 중후반대 정도.
어, 구축치고는 좀 비싼 가격이 좀 있네요.
어, 가격 좀 나가죠.
네.
예, 절대 싸지 않습니다.
<laughs>
<laughs> 구축이니까 싸겠지 이거 아니에요. 그냥 입지가 받쳐주기 때문에, 예, 그렇게 지금 나가고 있고요.
네.
이런 학군지 같은 경우에는 모르겠어요. 가격이 막 리드해서 확확 치고 나간다기보다 제일 강점은 이제 가격 방어가 잘 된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아,
왜냐하면 수요가 항상 빵빵하고 아이한테 교육시키고자 하는 그런 수요는 언제든지 있으니까요.
네.
가격 방어가 잘 된다는 게 가장 큰 장점이 아닌가 싶어요. 이제 이런 아파트가 나중에 오르려면은 결국 나중에 상승장에 와가지고 옆에 대단지 레이카운티 같은 저런 아파트가 이제 리딩하는 아파트가 되어서 쭉쭉쭉쭉 거래가 되면서 치고 나가야지 이제 이런 아파트들도 이제 후속타로 같이 나가는 그런 그림이 아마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오늘 여기 아파트에 전용 오십구 타입을 한번 실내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거기는 이십칠 평형으로 분류가 되더라고요.
네.
음, 같이 가서 한번 보시죠.
네.
자, 쌍용 스위트홈의 이십칠 평형, 여기가 전용으로 오십구 타입이거든요. 여기로 한번 들어가서 소개해 볼게요. 야, 근데 여기가 지금 이천 년대 초반에 지어진 아파트인데 지금 현재 이십 년도 넘은 구축인데, 구축 아파트는 참 이런 게 좋습니다. 여기 앞에 보면 전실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들어가서 이렇게 꺾어서 실내로 이제 들어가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거든요. 근데 앞쪽에 보시면은 여기에 이렇게 창이 있어요. 예. 채광이 좋은 창이 있기 때문에 바깥에 이런 나무 풍경들도 볼 수 있고, 저 앞에 남문초등학교도 있고요. 초등학교가 정말 가까운 초품화라는 게 느껴지죠. 이런 부분들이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관이 너무 넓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식물도 좀 놔둘 수 있고, 그 다음에 꺾어서 한번 들어가면은 이제 이 안에 신발장이 있는 그런 구조예요. 사실 여기 이십 평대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좁다고도 볼 수 있겠죠. 근데 현관만큼은 네, 저희 집보다 더 큽니다. 아, 이런 부분들은 구축 아파트에도 전실이 있다는 거는 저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는 중문을 이렇게 설치를 해놨네요. 예, 모루유리라고 하죠. 이거 중문을 딱 설치해서 중문을 닫았을 경우에는 완벽하게 차단이 됩니다. 바깥에 외기하고 완벽한 차단이 돼서 참 좋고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신발장이 있습니다. 신발장에 이렇게 조명까지 달아놔 가지고 예쁜 모습을 해놓았네요. 여기는 이제 이십칠 평형 풀 인테리어를 한 집인 것 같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구축임에도 실내로 들어오면 거의 뭐 신축 아파트하고 다를 바가 없어요. 너무 이쁘죠. 네, 그리고 기본적인 구조를 보니까 여기에 방이 있고요. 여기에 거실, 그리고 저쪽에 방 한 개, 안방 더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도 작은 방 있고, 그래서 쓰리 베이의 판상형 구조입니다. 쓰리 베이 판상형. 뒤쪽으로 보면 이렇게 주방이 있죠. 주방 뒤쪽으로 여기 보시면은 주방창이 또 있기 때문에 맞통풍이 가능한, 네, 그런 세대라고 할 수가 있고요. 쓰리 베이이기 때문에 또 이쪽 공간도 남잖아요. 이 공간이 이제 여기 또 이렇게 피규어도 놔두고 그림도 걸어 놓으시고 어, 너무 예쁘게 잘 해놓으셨네요. 아, 진짜 이십 년 지난 아파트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로 너무 예쁘게 잘 해놓았고요. 그리고 여기에 한번 들어가 보면 여기는 자녀방이네요. 불을 한번 켜볼까요? 지금 여기 불 켜는 게 두 개가 있거든요. 한 개, 두 개 이렇게 있는데, 아, 여기가 이렇게 저 다운라이트가 이렇게 따로 돼 있네요. 이렇게 돼 있고 들어가면은 책장 이렇게 있습니다. 자녀가 학생인 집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여기, 어, 입지 자체가 이제 교육시키는 그런 집안들이 많기 때문에 이렇게 학생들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맞은편에는 이제 욕실이죠. 안으로 한번 가보면 욕실. 음, 욕실도 공사를 깔끔하게 해가지고 너무 좋네요. White and beige로 해서 예쁘게 잘 들어갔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수전 같은 것도 이렇게 깔끔하게 해놓으니까 구축인 게 별로 티가 안 납니다. 그리고 여기 거실이거든요. 이 거실 부분이 이제 여기에 식탁을 두셨어요. 소파하고 식탁하고 같이 두셔가지고 이제 같이 생활할 수 있게끔 공부도 하고 책도 읽고 밥도 먹고 티비도 보고 이런 공간으로 전체적인 리빙이 가능하게끔 이렇게 꾸며 놓으셨는데, 요즘 나오는 오십구 타입들은 이제 포베이도 있고 그 다음에 어, 구조를 그래도 혁신적으로 잘 뽑기 때문에 주방 쪽에 식탁 공간도 따로 들어가고 하거든요. 근데 옛날 구조는 그렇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주방 쪽을 보면 식탁 놓을 공간이 협소합니다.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거실로 식탁을 빼두었는데 이것도 뭐 저의 생각에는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기 이렇게 거실에 두시거나 아니면 아예 저 창가로 빼는 경우가 많죠. 창가에 딱 붙여가지고 식탁을 두는 경우도 있는데 뭐 두 개 다 괜찮은 것 같아요. 화이트 톤하고 베이지 톤 섞어가지고 이렇게 깔끔하게 인테리어를 해놓으니까 옛날에 그 좁은 구조가 어느 정도 커버가 되면서 되게 넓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쪽 창밖에 view도 한번 볼까요? 여기가 백삼 동이거든요. 우리 또 view를 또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특히 삐뚤하게 보는 경우에는 어, 앞동을 보, 바라보지 않기 때문에 그 남향 대비해서 햇살은 좀 적게 받을지라도 view 측면에서는 상당히 강점이 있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블라인드를 굳이 또 이렇게 당겨서 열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아, 바깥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코오롱 하늘채, 그리고 사직운동장 방향으로 보고 있는 사향이고요. 어, 앞서 보니까 저기 아시아드 경기장도 꼭대기가 좀 보이네요. 여기가 저층이거든요. 저층이라서 그렇고 고층으로 올라가면 저 아시아드 경기장 조금 더 많이 밑으로 바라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저기에서 뭐 불꽃 축제 같은 거 하는 거, 불꽃 터지는 거, 행사하는 것까지 잘 관망할 수 있겠네요. 요 앞에 보니까 학군지다 보니까요, 태권도 학원, 그 다음에 뭐 수학학원 이런 학원가들도 다 눈에 보입니다. 거실에서 그냥 바로 학원가가 보이네요. 그리고 저층이다 보니까 아래쪽에 또 우거져 있는 이런 나무들도 상당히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여기 아래쪽에 놀이터를 둘러싸고 보시면은 나무가 굉장히 많죠. 아마 여기 발밑에 지금 나무가 있는데 좀 더 저층으로 내려가면 아예 그냥 거실 문을 열면 전부 다 여기가 초록이지 않을까, 예, 그런 생각도 드네요. 이쪽으로는 여기 문이 한 개 있네. 이쪽으로 가볼까요? 여기 누르면, 아, 아까 중문에서 봤던 그 모루 유리가 또 나오는데 여기 문을 열면, 아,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 베란다죠. 우리 옛날에 옛날 말로 베란다. <laughs> 네, 여기 세탁실로 쓰시는 것 같아요. 세탁기가 저기 안에 있는 게 보입니다. 이 유리가 이렇게 노출이 돼 있으면 좀 지저분해 보일 수도 있는데 이중으로 이렇게 필름지를 통일화 시켜 가지고 이렇게 해놓으니까 정말 깔끔하네요. 누가 보면 없는 공간인 줄 알겠어요. 주방 쪽으로 가보면요, 이제 이쪽에 이렇게 일자 주방이 있습니다. 사실 이십 평대 아파트가 특히 옛날 구조가 제일 한계점이 보이는 게 이제 주방 쪽이거든요. 주방이 너무 좁아서, 네, 그래서 동선이 안 나와서 그런 점에서 가장 불편하다고 볼 수가 있는데 여기는 그거를 많이 극복한 것 같아요. 네, 많이 개선하려고 노력을 한 것 같고, 특히 제가 알기로는요, 이제 이 뒤쪽 여기까지가 아마 뒷베란다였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문을 열고 나가가지고 이 베란다에서 이제 창문이 있고 뭐 여기 냉장고장이 있고 그런 걸로 아는데, 여기 이 집은 이제 여기까지 확장을 했네요. 그렇기 때문에 통일성 있게 조금 더 넓은 주방을 가져갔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 근데 여기 집주인분이 참 센스가 있으신 게, 이야, 이거, 이거 뭐 가려놓은 것 같거든요. 한번 보시면, 아, 여기에 가스 계량기가 이렇게 있었어요. 이 계량기 부분을 이렇게, 예, 기둥 부분하고 합쳐 가려가지고 요 틈 사이에 또 이런 고리를 걸어가지고 이렇게, 이거 진짜 식물인지 좋아하는지는 모르겠는데, 아, 진짜 식물 같습니다. 예, 이렇게 식물을 걸어 놓으니까 어, 너무 센스 있고 좋네요. 예쁩니다. 여기에 계량기가 그냥 노출돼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지저분할까요? <laughs> 그러고 보니까 요 뒤쪽에도 문을 하나 했는데 여기도 뭘 가려 놓으신 것 같아요. 이것도 한번 눌러서 볼까요? 어떤 비밀이 숨어져 있는지. 네, 보니까 아, 여기에는 보일러가 있네요. 이게 뒷베란다라고 했었잖아요. 뒷베란다에 보일러실하고 그 다음에 가스 계량기하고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이런 것들을 확장하면서 전부 다 이렇게 다 숨겨놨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주방에서 볼 때 굉장히 깔끔하게 나오고요. 그리고 참 센스가 있으시다는 게 이런 거 천, 이런 것도 어떻게 이런 걸 고르셨을까요? 너무 이쁘죠. 여기 뒤에 보면 이제 뭐 햇반하고 이런 거 다 <laughs> 가려 놓으셨는데, 이야, 좋네요. 이거 참 센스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 여러분들도 한번 참고해 볼 만할 것 같아요. 상당히 괜찮죠? 그러고 보니까 아까 전에 현관 쪽에서도요 저런 게 좀 보였거든요. 현관에도 그림이 하나 있었잖아요. 다시 한번 가볼게요. 여기 현관에 이렇게 예쁜 그림이 있었는데 여기에도 아마도 뒤쪽에, 그렇죠. <laughs> 이게 그 분배기, 분배, 음, 그건데 이렇게 또 그림으로 가려놓으니까 너무 좋습니다. 여기 집 자체가 베이지 and white 톤으로 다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그 와중에 이렇게 컬러풀한 그림이 한 개 딱 걸려 있으니까 포인트가 되고 너무 좋은 것 같네요. 워낙에 또 이런 걸 좋아하시는 분인가 봐요. 이렇게 해놓으신 거 보니까 이쁘네요.
이제 안방도 한번 가볼까요? 네, 안방으로 가는 길에도 이게 쓰리 베이다 보니까 요 벽면이 있는데 이 벽면에도 이렇게 올려놓을 수 있는 장식대, 그리고 이렇게 수납장까지도 다 가구를 설치를 했습니다. 여기가 이제 안방이거든요. 안방 공간에는 이렇게 침대가 있고 아마 여기는 부부 공간이죠. 네, 여기에 슬라이딩 도어가 있는데 이 슬라이딩 도어를 한번 열어보면 어, 예, 여기에 욕실이 나옵니다. 이 욕실에는요, 어, 변기하고 이 세면대만 있네요. 이 샤워부스 같은 거는 없습니다. 옛날에 나온 구조로는 샤워부스까지 넣기에는 이 욕실 공간이 조금 좁아가지고 기대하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 군데 방이 이제 여기 있는 거고요. 이렇게 해서요, 이십칠 평형 전용 오십구 타입도 한번 보여드려 봤거든요. 이제 거제 홈타운 그리고 거제 쌍용 이쪽이 학군 수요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남문초등학교 보내고 그 다음에 어, 남자아이들 특히 여명중학교를 보낼 수 있으니까 아주 수요가 많은 걸로 아는데, 주로 이제 삼 인 가족 아니면 사 인 가족 살기에 뭐 오십구 타입 여기 이십칠 평형도 뭐 나쁘지 않다, 충분히 괜찮다라고 느껴집니다. 특히 이렇게 인테리어를 다 해놓으니까 신축 아파트 못지않게 너무 깔끔하고 이뻐서 좋은 것 같네요. 여기에는 지금 매물 같은 경우에 보니까 오억 초중반대로 지금 나와 있고, 그리고 실거래가는 사억 중후반대로 찍혔더라고요. 그리고 구평 삼십사 평으로는 육억 중후반으로 실거래가 찍혔고요. 그런 부분들을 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아마 이게 사직동 그리고 거제동 이 학군지 라인은 어, 수요가 굉장히 많은 걸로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늘 관심받고 그리고 학부모님들이 살고 싶어하고 이런 곳으로 하는데, 어, 여기를 검토하셨던 분들에게 참고가 되는 그런 영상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좋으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도 한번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태박이 영상 많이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